안녕하세요. 캠핑 자연입니다. 오늘은 Daiso에서 판매하는 캠핑 고리로 쓸 수 있는 제품에 대해서 한번 소개하려고 이 자리에 마련했습니다. 이름은 유모차 걸이인데요. 가격도 1,000원으로 3개가 들어 있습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제품도 아주 짱짱한데 내하중이 3kg까지 들 수 있다고 하니까 웬만한 거 걸어 드는 데에 유용하게 쓰일 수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캠핑용 고리에 대해 준비한 영상입니다.
이 영상은 지인인 우영이 형님의 아이디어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제품을 사기 위해서 코엑스몰에 있는 Daiso를 찾았습니다. 오늘 찾는 유모차 걸이는 고리가 나열되어 있는 매장에서 찾으셔야 됩니다. 캠핑용품 다이에서 찾으시면 찾을 수가 없어요. 부담 없는 가격이라 저는 여러 개 구매를 합니다.
벨크로 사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일단 고리 같은 종류만 있다면 어디든지 찍찍이로 되어 있기 때문에 붙여 주시기만 하면 간단하게 완성이 되고요.
다음은 요 고리가 좀 약간 특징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요 고리 하나만 만들어 놓잖아요. 그렇게 되면 어떤 물체를 담았을 때 뭐 걸었을 때야 문제가 없겠지만 좀 유격이 있는 거라면 이렇게 빠질 수도 있거든요. 근데 요거는 한쪽을 걸어 놓고 양쪽을 요거는 좀 안 되네. 약간 좀 큰 거 물체를 예를 들어서 뭐 이거라고 생각해 볼게요. 이렇게 양쪽으로 걸어 놓으면 빠지지가 않아요. 굉장히 뭐 단순하지만 그래도 <laughs> 유용한 기능을 넣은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저거 뭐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위에 물체에다가 이거 벨크로를 갖다가 연결해서 사용을 하는데, 제 꿀팁 하나는 거꾸로 사용하는 경우도 생길 것 같아요. 위쪽을 양쪽으로 체결을 해주고 밑에 물체를 거꾸로 벨크로에 붙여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좀 뭐 딱딱하거나 부드럽거나 웬만한 이 구멍 안으로만 들어갈 수 있는 경우라면 사용이 다 가능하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3kg까지 든다 그랬으니까 뭐 웬만한 거 뭐 이렇게 꽉꽉 잡아 당겨도 뭐 떨어질 염려는 없습니다. 뭐 마찬가지로 한 번 더 해볼까요? 이렇게. 아까 설명해 드린 대로 이렇게 반대로 한 경우와 정상적으로 한 경우, 반대로 한 경우, 이렇게 두 가지로 응용을 해 주시면 더욱 좋을 것 같아요. 무게가 3kg까지라고 했는데 진짜 그런지 한번 확인해 보기 위해서 실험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가방에다가 물건을 좀 넣어 봤는데요. 일단 키로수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여기 3kg짜리 저울인데 지금 3kg 훌쩍 넘어 거의 4kg에 육박하거든요. 요걸 가지고 한번 실제로 무게를 건져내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벨크로를 단단하게 묶어주고요. 어떠세요? 3kg보다 지금 훨씬 더 4kg에 육박했는데 실제는 제가 보기엔 더 4kg가 아니라 5kg도 문제 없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튼튼합니다. 한번 혹시 모르니까 한번 밑에 당겨 볼게요. 오, 까딱 없습니다. 이 정도면 뭐 4kg가 아니라 5kg, 6kg까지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데 뭐 실험은 일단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정말 짱짱해요.
이런 식으로 배낭의 끈 조절고리에 연결해 써도 아주 유용할 것 같아요. 이번에는 보조 배터리를 카메라 촬영할 때 고리를 거꾸로 사용해서 촬영할 때 전원 연결을 공급을 해주고 있습니다. 특히 캠핑 시엔 행어에 걸었으면 완전 딱이죠. 이외에도 걸이만 있다면은 캠핑 시에 어떤 곳이든 아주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캠핑 자연인이 추천해드리는 캠핑 고리였습니다.